이론상으로는 여러분들 이래요. 이 미국에서 이 기술주들이 십 년간 약 육백 퍼센트가 상승해 줍니다. 나스닥은요 사백육십 퍼센트예요. 에스앤피는 이백칠십 퍼센트, 슈드는 백팔십 퍼센트. 무엇을 선택했던 여러분들, 무엇을 선택했던 여러분들의 이 파이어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미국이다. 다만 내가 다만이에요. 다만 예를 들어서 내 자산이 굴릴 수 있는 그 자산이 천만 원인데 천만 원 가지고 슈드를 투자한다고 여러분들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는 거예요. 매월 내가 현금으로 어느 정도 창출해 가야 되는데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 천만 원 가지고 내가 수비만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파이어가 될 수 없다. 그러면 내가 어, 십억에 있는 분이에요. 십억에 있는 분은 슈드 같은 종목에 투자해도 충분히 파이어가 된다는 거죠. 그럼 내가 갖고 있는 자산, 그것을 가지고서 매월 얼만큼의 현금을 창출할 수, 할 것이냐, 거기에 따라서 이 종목을 구분을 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특정인 분에게 맞는 이런 종목들이 따, 따로 있는 것이다. 이 부분을 인지하시면 돼요. 그러나 전체적으로 이 안에서 선정하시면 된다. 이런 부분들인 것이죠. 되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네? 그냥 현금 흐름을 위해서 배당금 센 거, 그런 것만 사면 된다? 삐, 삐, 삐 절대 안 돼요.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창기에 작년에 많은 분들이, 뭐 제가 종목명은 얘기하지 않을게요. 연배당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주는 그런 이티에프들이 있어요. 그거를 사면은 될 것 같아서 그걸 사셨을 거예요. 안 되죠? 안 되는 거예요, 그건요. 월배당 이티에프도 가능성 있는 종목이 있고 안 되는 종목이 있는 거예요. 그 차이를 알고서 해야 된다. 그래서 특히나 초보자분들은 그거 구분하는 게 정말로 힘들 겁니다. 왜냐면은 보시대로 지금 아, 리츠를 해야 될까? 리츠가 한 육, 칠, 팔 퍼센트 나오는 거고, 네? 슈드를 할까? 뭘 할까? 고배당주를 할까? 뭐 생각은 많아요. 그런데 일시적으로는 가능성은 있지만 그게 그렇게 만만치는 않을 겁니다. 또 뭐 국채, 여러분들 잘 보세요. 어, 국채 삼십 년 국채, 미국채 투자하면 돈 번다. 그거 언제부터 얘기 나온지 아세요? 이 년 전부터예요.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다 원금 깎아먹었죠. 서울에 자가 있는 대기업, 서울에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 이거 지금 넷플릭스에 아주 유명하게 인기 있게 방영 중에 있습니다. 어떤 스토리인지 아실 거예요. 결국에는 은퇴를 한다. 대기업에 다녀도요, 은퇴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퇴직금으로 몇 억을 받죠. 대기업이니까 좀 더 많이 받으실 거예요. 몇 억을. 그런데 상가 투자로, 중요한 건 뭐죠? 상가를 왜 투자하려고 했어요? 월세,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게 이제 중요하잖아요. 근로소득이 사라지니까. 그래서 무엇을 투자합니까? 상가 투자해서 월세를 받으시려고 하는데 그게 상가가 쉽지 않죠. 공실이 나면 환장하는 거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대부분, 어, 금융투자를 한다는 거잖아요. 현금 흐름이 중요하다. 그래서 상가 월세잖아요. 우리 월배당 ETF 월세 개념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상가 투자하는 것보다 이 월배당 ETF 투자하는 게 상대적으로, 만약에 김 부장님이 제 친구였다. 아이고, 저는 무조건 월배당 ETF 추천했겠죠. 제 친구였으면 무조건 월배당 ETF 하라고 추천을 했을 겁니다. 그것도 이때 김 부장님이 대출 오억 오천 받고 십억 오천에 상가 투자를 하잖아요. 절대 말리죠. 굳이 대출 받을 필요 없어. 퇴직금이 약 오억이었다는 거예요. 대기업이니까 퇴직금이 오억이었으면, 아니 오억 가지고 다 투자할 필요도 없고 한 삼억 정도 투자하고 이억 정도는 뭐 코인 투자할 필요도 없습니다. 굳이. 네. 코인을 오십 대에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퇴직하고서. 저는 어, 퇴직하시는 분들이 코인 투자도 하지 말고 주식 투자도 하지 말고 그냥 월배당 이티에프만 투자하시면 된다 라는 거예요. 왜냐? 생각을 해보세요. 퇴직하기 전까지 직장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출퇴근 열심히 하시고 나의 시간과 노동과 스트레스를 다 투자했잖아요. 이제는 퇴직금을 받고서 그 자금으로 조금 본인만의 시간을 가져가고 나머지 그 돈이 돈을 굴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거든요. 언제까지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쫓아다닙니까? 그거는 삼십 대, 사십 대에서 다 끝내야 되는 거죠. 이제는 돈을 돈을 벌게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는 거죠. 예금도 있고 슈드도 있고 뭐 월배당도 있고 많은데 제가 실전에서 해본 결과로는 자산이 크신 분들은 A라는 게 괜찮은 거고 자산이 퇴직금이 뭐 오억이 있는 게 아니죠. 그것도 대기업의 특별한 분들만 퇴직금이 오억인 거지 일반인들의 경우에 퇴직금 오억이 어디서 나옵니까? 이억. 또 중간에 퇴직금 이미 써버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퇴직금 이억 또는 이억 정도가 일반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포트를 짜주는 것이 현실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지금 시장이 하락하죠. 하락할 때 괴로우신 분들은 뭐가 괴롭냐면은 돈이 없어서 괴로운 거예요. 투자금이. 추매할 자금이 없기 때문에 괴로운 거죠. 추매할 자금이 많은 분들은요, 하락은 기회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좋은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나의 전략과 포트의 싸움이다 라는 거죠. 포트의 싸움이에요. 결국엔 월배당 현금 흐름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하락장이 상대적으로 덜 두렵다. 기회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초보자분들이 가야 하는 길은 무조건 ETF 월배당 투자이다. 결국적으로 제 말이 맞을 것이다. 왜냐하면 수많은 분들이 상승장만 만났기 때문에 상승장만 만났기 때문에 무조건 성장주, 성장주, 수익률 이렇게 따지는데 가는 길에 하락장 몇 번 맞으면은 결국에 성장주에 그렇게 몰빵을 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실 거고, 결국에 배당의 만장이 얘기했던 성배 전략, 성장주도 일부 포함하지만 월배당 시스템을 가져가는 것이 결국적으로 내가 편한 투자를 하고 발 뻗고 투자하고 장기적인 투자를 하고 갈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다. 그걸 그렇게 좀 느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년 지나니까 어때요? 보세요, 여러분들. 코덱스 사사육사공. 이것만 하고 마감할게요. 이게 지금 뭐냐면요. 제가 왜 십 년에 보면 는다고 말씀드리냐면 이 종목이 바로 제가 작년도에 발굴한 종목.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하고 네이버 카페에서 이 종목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보다 좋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종목이죠. 지금 토탈 리턴으로요. 작년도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오십일 퍼센트의 토탈 리턴 성과를 보여줬어요. 그러면 미국 배당 다우존스예요. 네, 슈드 기반을 갖고 있는 종목이 현재까지요. 토탈 리턴으로 이십삼 퍼센트를 보여주었죠. covered call이라고 해서 안 좋다, 성장을 안 한다 했는데요. 그냥 결론, 결론만 따져볼게요. 이 년 동안. 제가 말씀드렸던 그 종목은 몇 프로요? 오십 퍼센트가 지금 토탈 리턴이고요. 슈드 미국 배당 다우존스는 이십오 퍼센트인가요? 그 여러분들이 이 년 동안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월배당 ETF, 코덱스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 covered call이죠. 그냥 covered call은 원금 깎아 먹는다고 해서 쳐다보지 않고 미국 배당 다우존스만 이 년 동안 하셨다. 지금 결과적으로 두 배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성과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이 년 동안 두 배의 차이면 이 기조로만 간다면요. 십 년이면 몇 배의 차이가 벌어지겠습니까? 저는 원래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투자를 천만 원 하려고 해서 천만 원을 했는데 생각보다 내가 원하는 퍼포먼스를 주지 않는다. 그래서 매도를 하고 이 코덱스 미국 배당 covered call active를 산 케이스다. 근데 결과적으로 선택을 너무 잘했다. 네, 이런 케이스죠. 이걸 어떻게 얘기하느냐. 黑喵白喵, 즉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네? 쥐만 잘 잡으면 되지. 나의 목적은 성장도 주면서 현금 흐름도 주는 걸, 그게 나의 목적이라, 목적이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종목을 선택하시라는 거죠. 제가 이걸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것도 괜찮잖아요. 이십오 퍼센트나 이 년 동안 이십오 퍼센트면요. 어중간한 투자보다 훨씬 좋은 투자, 좋은 투자를 한 거예요. 미국 배당 다우존스도요. 제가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이 년 동안 이십오 퍼센트 결론적으로만 환, 환차익이든 뭐든 그냥 결론적으로 이 년에 이십오 퍼센트면은 예금보다 훨씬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하락장을 만났을 때도 뭐 변동성 적기 때문에 아주 좋은 성과를 보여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다 좋은데 본인의 성향과 사랑에 빠지지 말고 본인의 성향에 맞고 자금에 맞고 현금 흐름을 목표로 하는 그거에 맞는 것을 찾아가는 게 좋다라는 얘기죠. 제 말씀은. 아셨죠? 네, 혹시나 또 오해하실까 봐. 나쁘지 않은 거죠. 성과가 이십이 퍼센트면 슈드도 에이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도 야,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이십 퍼센트. 최근에도 뭐 주가가 폭락이 나오는데 얘네들은 크게 빠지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성향이신 분들께는 괜찮은 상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오프라인은 딱 두 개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십일월 이십육일 키움투자자산 운용에서 하는 것은 제가 여기서 물고기도 좀 알려드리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도 좀 알려드리고, 그리고 십이월 육일 날은요, 물, 이건 좀 저희가 그래도 비용이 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는 방법 플러스 그냥 물고기 한 열 마리까지도 제가 드리는 그런 오프라인 세미나다. 이렇게 차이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의 장후연을 응원드리는 배당의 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